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문제는 정말로 진짜로 유명한 이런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박보 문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박보. 예, 박보장기 많이 들어오셨죠? 자, 그래서 바로 이 문제가 이런 거예요. 제가 이제 요 문제에 관한 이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면은, 이게 문제는 그렇게 정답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떤 이제 기원에서 1급 정도 되는 사람이 기원 1급이 열심히 문제를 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던 사람이, 아, 도대체 무엇을 그렇게 보십니까? 하니까 이분이 이제 얘기를 딱 하는 거예요. 문제가 너무 오묘해서, 예, 이거를 보고 있습니다. 딱 이렇게 하니까, 아이, 보는 사람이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아, 이거는 패 아닙니까? 딱 이렇게 하니까 이분이 이제, 아, 그건 그런데 지금 바둑판 위에 팻감이 없어서 말이죠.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걸 보여주는데, 자, 여기서 그냥 흑이 이렇게 두는 거는요, 그냥 이제 들어가는 거는 백이 따내고 또 따내면 이어서 요거는, 예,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그래서 흑이 따내는 건 안 되고 여기를 먹여쳐야 되거든요. 요거 두고 따내면은 여기서 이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만약에 흑이 이렇게 먹여친 다음에도 이걸 먹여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따내면은 백이 이어서 요거는 흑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거를 이제 먹여쳐서 이렇게 패가 나니까, 예, 이거 뭐 흑이 패를 지금 따냈으니까 바둑판 위에 팻감이 없다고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이제 흑이 이겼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옆에 있던 사람이 이걸 놓으니까 기원 1급이 이거를 한번 쓱 끼워보는 것입니다. 아, 여기 팻감이 있어서 안 되네요. 그거는. 예. 이거는 틀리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두고 흑이 막을 때 따내면은 이게 흑이 이제 팻감이 없으니까, 예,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얼굴을 붉히면서 이제 딴 데로 갔죠. 그런데 그리고 나서도 이 기원 1급이 계속해서 보고 있으니까 이제 1시간 정도 이렇게 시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직까지 도대체 뭐를 보시길래, 예, 그 문제를 들여다보고 계십니까? 이러니까, 아, 이게 문제가 아까 내가 생각했던 거는 다르다는 거야. 예, 다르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이제 뭔가가 걸리는 거죠. 그러면서, 아, 야, 그래서 내 진짜 이런 문제는, 예, 이제 세상에서 처음 봤다고 이러면서 살짝 이제 저 사람을 약 올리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저쪽이 이제 끌잖아요. 이제 끌어가지고, 아니 이게 뭐 백이 흑을 어차피 흑이 먼저 둬도 팻감 없으면은 백이 흑을 잡은 거지. 어떻게 이게 이제 흑이 백을 잡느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 자, 그러니까 이제 기본 1급이 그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까? 탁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옆에 있던 그 사람이 열받잖아요. 아니, 이 사람이 나를 데리고 노는 거야, 뭐야 하면서. 자, 그래가지고 예, 요렇게 이제 두고 여기까지 아까 똑같이 뒀어요. 그 옆에 있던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똑같이 둔 거죠. 이렇게 이제 백이 끼우니까 기원 1급이 이거를 막지를 않는 겁니다. 요거를 막지를 않고 이 장면에서 요 백 한 점을 따내버리는 거죠. 이렇게 따내버리니까 팻감이 없으니까 누가 잡았습니까? 요게 흑이 백을 잡은 거잖아요. 이 정도 되면은 이제 <laughs> 열정 받는 거죠. 예, 열정 받는 거야. 야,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사람이, 그러니까 옆에 있던 사람이 이제 뭐 진짜 똥 밟았네 이러면서 돌아가니까, 그래도 이제 기본 1급이 계속해서 이제 한 30분 정도 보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이제 다시 와서, 아니 이걸 뭘 보는 것입니까? 이렇게 딱 얘기를 또 말을 걸죠. 그러니까 여기서 야, 이 문제처럼 절묘한 문제는 처음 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요거 백이 이거를 막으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 패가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예, 이거를 두는 게 아니라 예, 백이 여기를 먼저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수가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흑이 이걸 틀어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백이 메우고 흑이 이렇게 해서 이제 패를 들어와도 예, 소용이 없는 게 끊는 팻감, 이제 끊는 팻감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받아야 되니까 따내게 되면은 흑돌이 꼼짝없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굉장히 유명한 이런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laughs> 재미있으셨습니까? 이게 진짜 이런 게 예전에 이제 기원에서 예, 상수들이 하수들 굴려먹던 이러한 문제죠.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102점을 잡았는데 어떻게 여기서 흑이 어떻게 살 거냐 이것입니다. 지금 그냥 넘어가는 건 쉽지가 않아 보여요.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면은 백이 뒤에서 단수 쳐서 요 흑 두 점이 잡힙니다. 그리고 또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백이 단수 치고 밀어서 요 흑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흑이 밀고 백이 찔렀을 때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 연수가 진짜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이제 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되느냐. 바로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아주 좋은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거를 빠지면은 흑이 틀어막아서 이제 한 집을 만들 수가 있는데 백이 여기 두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면 끊어서 요거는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밀고요. 백이 찌를 때 꼬부리면 요거 흑이 살게 되는데, 자, 그러면 그냥 두 점을 잡으면 어떻게 될까? 이때는 백에게 정말 멋진 이런 수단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만 사실 두어도 이 형태는 패가 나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 백에게 정말 멋진 이런 수가 있죠. 그거는 바로 이렇게 일선으로 한 칸을 뛰는 수인데요. 계속해서 흑이 틀어막으면은 백이 끊고요. 따내면 먹여쳐서 요 흑돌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요렇게 두는 거는 이제 밀어서 마찬가지로 흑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야, 이거 문제가 딱 봐도 어렵습니다. 흑이 백을 이제 잡으려고 하는데 첫 수가 어디냐 이거예요. 첫 수. 첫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수로 그 자리를 많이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궁도가 넓어서 너무 복잡해 보이죠. 다들 흑이 이렇게 한 칸 뛰는 이 수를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붙여버리는데 흑이 올라가도요, 요걸 찌르고 넘어가면은 이거는 백이 두 집 내고 깔끔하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흑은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 그렇다고 깊숙이 들어가는 거는 그냥 틀어 막으면은요, 여기를 틀어 막으면은 이거는 백의 궁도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진짜 이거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아니 흑은 눈목자로 달리는 수가 중요한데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헤딩하면은 늘고, 요거 두면 늘고, 젖히면 끊어서 요거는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눈목자로 달렸을 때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것도 있는데요. 그러면 넘어가고 요거 두면은 이렇게 올라가고 계속해서 이렇게 돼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그냥 눈목자로 달리는 것이 정수이다, 좋은 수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오늘 첫 번째 문제 정말 유명한 이런 박보 문제니까요. 이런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십니다.